안녕하세요. 나무키우는 자동차 엔지니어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제 가게, 그러니까 저 일하는 업장에서 인젝터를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디젤 차에 들어가는 연료 분사장치입니다. 그 중에 이제 노즐 홀 가공하는 거, 그거를 제가 한번 저희는 이렇게 한다. 그럼 4개는 지금 보시다시피 얘가 8홀짜리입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8홀짜리 노즐인데요. 지금 네 군데 모양하고 이쪽 네 군데가 다르죠. 일단 이 네 군데는 제가 외부 함몰된 것들은 가공을 한 상태예요. 외부 함몰된 것들은 이 공구로 이렇게 조금씩 깎아주는 거죠. 자, 볼게요. 이제 안 된 것들, 자, 이렇게 넣어서 살살살 돌려주면, 자, 하나, 자, 이런 식으로 두 개, 세 개, 자, 네 개. 일단 외부는 이제 아까 4개 해놓은 거하고 이렇게 8개가 가공이 끝났고요. 외부는 가공이 됐고, 이제 함몰된 것들, 이런 것들은 해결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홀 안에, 분사 홀 안에 카본들은 지금 껴 있겠죠. 그렇죠. 그거는 이게 지금 치과에서 쓰는 핸드 파일입니다. 핸드 파일을 이제 이 치수에 맞게끔 저희가 이제 연마를 해서 쓰는데요. 이거는 이제 홀 안에 카본 제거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하나, 살살살 힘 빼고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합니다. 자, 하나, 둘, 그러면 지금 홀 안에 카본들이 떨어지겠죠. 자, 셋. 자, 일단은 이거를 가공을, 그러니까 이렇게, 그러니까 카본 제거하고 해주는 이유는, 일단 홀이 함몰됐거나 안에 카본이 껴있으면 분사량이 아무리 잘 맞춘다 해도 달라지겠죠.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최대, 중속, 아이들, 파일럿 분사량을 맞춘다 해도 그게 의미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노즐의 성능이 저하가 돼 있는데 그거를 심으로 맞춰서 내구간의 분사량을 맞춘다. 그런 것들이 이제 차에 들어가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본적으로 무슨 인젝터를 맞히든 기본적으로 홀 가공과 안에 카본 제거, 그리고 이제 이 안쪽으로 되어 있는 카본들 다 청소를 해야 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청소를 한 다음에 인젝터를 조립을 해야 하고요. 이게 기본입니다. 자, 저희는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하고 있고요. 지금까지 나무키우는 자동차 엔지니어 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